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 일찍 올라오지 못했고요. 지금 정상 능선 포인트 쪽으로 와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. 이제 슬슬 여기서부터 하나하나 뒤지면서 올라가야 되는데요. 아, 여러분들, 아, 제가 또 오늘 산행 중에 한 분을 만났는데 그분이 또 저의 구독자 또 시라고 깜짝 놀랐습니다. 아, 참나. 여튼 한번 요금방 샅샅이 한번 뒤져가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오늘은 또 아는 선배님이 또 능이 산행 한번 해보고 싶다 해서 같이 올라왔고요. 오랜만에 뭐 항상 혼자 타다가 오랜만에 오늘은 사람들하고 같이 산행하고 있습니다. 어, 일단 샅샅이 뒤지면서 영상 또 올리겠습니다. 기다려 주십시오. 아, 오늘 올라오다가 또 이렇게 봤는데요. 우리 오늘 특별 게스트 저희 선배가 같이 한번 산 한번 타자 그래서 같이 올라왔는데 이렇게 하나 또 봤습니다. 어떠신가요? <laughs> 요거 채취하고 또 빨리 움직여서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에도 또 요만한 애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. 아, 능이 또 오늘도 대박 능이 보나요? 또 오늘 또 빨리 바삐 수색 들어갑니다. 지금 여기도 좋은 포인트가 있어서 돌아보고 있는데요. 이쪽 산도 사람들이 엄청 왔다 갔고요. 또 엄청 있습니다. 여기저기서 또 서로 불러대는 소리 나오고 올라가다 또 봤습니까? 못 봤어요. 없어요. 끝났습니다. 다 썩어갑니다. 또 이러면서 지금 산을 타고 있습니다. 어휴, 이건 무슨 버섯인가요, 이건? 누가 땄다가 밀버섯인가? 이거 발로차 버섯인가요?
아, 그래도 오늘 아는 선배가 또 타자고 해서 타긴 했는데 그래도 조금 능이를 봐서 다행이에요. 아, 이쪽에 아, 또 저쪽으로 한번 올라가서 확인 한번 해보고 다시 영상 올리겠습니다. 이쪽에도 이렇게 조그만 애들이 자라고 있는데요. 제 생각에는 얘네가 자라지 못할 것 같아요. 뭐 봐야 알겠지만 더 자라날 기미가 안 보입니다. 이쪽에도 또 새끼들이, 아, 얘네들은 자랄 수 있을까요? 못 자랄 것 같은데. 어휴, 부러졌네. 아, 이거 보세요. 요렇게 지금 티눈처럼 이렇게 조그만 애들도 나오고 있는데 얘는 지금 나와서 언제, 언제 클라고. 다른 애들은 다 커가지고 지금 사람들이 싹 다 갔는데 도대체 얘네들은 언제 크는 걸까요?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입니다. 아, 지금 오늘 산행하다가 같이 온 선배랑 헤어져서 선배는 먼저 차로 내려가 있고요. 저는 이제 지금 다 둘러보고 하산길에 있습니다. 그래도 오늘 선배랑 같이 와서 선배가 능이를 좀 보고 싶다 했는데 그래도 좀 봐서 다행이고요. 이 능이는 같이 온 선배 분한테 선물로 드리고 전 또 내일 산행 준비를 해야겠습니다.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또 내일 외로이 내일부터 또 다시 혼자 산행 들어가겠습니다. 오늘 하루 즐거운 저녁 되시고요. 오늘 영상도 감사합니다.